자, 이번 유형은 삼각형의 각의 이등분선인데, 얘들아, 이 각의 이등분선이 너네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종종 등장하거든? 어, 잊을만 하면 등장해요. 그러면은 너네가 딱 지금 배우는 이 개념만 생각하면 돼. 만약에 삼각형이 하나 나왔는데 그 삼각형의 한 각을 이등분한다. 각을 이등분한다 그러면은 음, 뭔가 좀 오징어 머리처럼 생겼죠? 아무튼 이런 게 튀어나오면 항상 이게 성립한대. 요 길이가 A 대 B다 그러면은 여기 길이의 비, 음, 교과서에 나온 대로 쓰자. 씨디라고 하면 이 길이의 비가 이렇대요. A 대 B는 C 대 D입니다 라는 게 반드시 성립한대. 음. 자, 다시 이렇게 각을 이등분 시켰다. 어, 오징어 머리가 나왔다. 그러면은 A 대 B는 C 대 D다. 만약에 얘가 삼 대 일이면 여기도 삼 대 일이야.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알겠지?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냐면은, 자, 여기 각이 이등분 되고 있어요. 그때 점 D의 좌표를 구하라 그랬는데, 일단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에이비의 길이와 에이씨의 길이를 알아낼 수가 있어요. 한번 구해볼까? 에이비의 길이 그러면은 루트에 뺀 거 제곱이죠? 이십오에다가 백사십사? 와, 끔찍하네. 그러면 루트 백육십구니까 십삼이네요. 됐지? 그 다음에 에이씨 한번 구해볼게. 루트에 에이씨 그러면은 십육에다가 구네요. 그럼 오군요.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구했어요. 그러면 내가 지금 찾은 게 뭐냐면 이 길이는 십삼이고 이 길이는 오라는 건데, 그게 그대로 밑에서 적용돼가지고 이 D라는 점에 대해서 D라는 점에 대해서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비가 십삼 대 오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야. 아, 여러분 지금 잘 보이나요? 그림이. 다시 이 D가 뜻이 뭐라고? D, D의 뜻? 비디 대 디씨가 십삼 대 오다 이 뜻이니까 결국 D는 선분 비씨의 십삼 대 오로의 내분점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라고. 아, 내분점 이야기가 이래서 나오는구나. 내분점 이야기가 나온다. 이 관계식이 성립하니까요. 그러면 우리 공식 그냥 넣는 거야. 십삼 대 오 내분점 그러면은 십삼 플러스 오 한 다음에 십삼이랑 B의 x좌표. 아, 왜 이래, 이 숫자가. 그 다음 아니지. 십삼 대 오면 십삼이랑 C랑 곱해야지. 너무합니다. 십삼, 육 곱해야 되잖아. 음, 어쩔 수 없어. 칠십팔. 오랑 저거 마이너스 십오. 지금 뭐 하는지 알죠? 공식 대입하는 거야. 십삼에다가 C의 y좌표 삼십구, 오에다가 B의 y좌표 마이너스 삼십. 아, 이렇게 됩니다. 음, 끔찍하는군요. 자, 아무튼 십팔 분의 얼마야? 육십삼이군요.
육십삼? 이상한데? 육십삼? 좋아, 일단 써. 육십삼? 좋아. 그 다음 여기는 십팔분의 구가 되어서 결국 내가 찾는 결과 이분의 칠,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점 뒤의 좌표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 자, 맞나요? 네, 맞군요. 좀 지저분하긴 했지만 결국 우리가 원하는 거는 각의 이등분선 나오면은, 응? 오징어 머리가 나오면 A 대 B는 C 대 D다. 요거 이용해서 내분점 공식으로 푸시면 되겠습니다.